안녕하세요. 날씨 좋아요. 뜨거워요. 햇빛이. 아니, 목수국이 하루 만에 이렇게 꽃 피다가야 꽃몽울이 올라와고 좀 만개하기 직전인데 이리 시들어붙대. 이거 7월달이나 7월 초부터 이리 옥상에 매일 물을 줘야 되는데, 이봐, 시들시들하게 완전 난리가 나버렸다. 그러니까 직사광선이 햇빛이 이마에 뜨겁고 갈수록 더 심해지는 거야. 더위 때문에 올해 목숨을 잃는 지구촌의 사람들이 더 많아질 거라 그러는데, 더워갖고 사람이 돌연사 한다는 게 말이 되나 그자. 근데 그게 또 그 또한 현실인데, 이런 거 보면 이봐라, 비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바짝 말라가 낯달맞이도 완전 시들시들해져 버렸다. 야. <laughs> 아이고, 분잡 싫어 그래. 아, 그건 그렇고 나 아침에 또 ST 이빨 받아가. 내 또 이래 얘기하면은 뭔 일인지 대충 감오제. 아니, 햇빛이 뜨거워갖고 안 되겠다 싶어가 가게 출근할 때 양산을 써야 되겠다. 내가 양산을 찾았거든? 양산이 3개 있어. 하나는 좀 고급진 거고, 하나는 이제 오랜 그냥 허드레로 쓰던 거 까만 양산이 있는데 그게 없다. 아, 그래가지고 또 찾아 있나. 없으면 뻔한 거 아이가. 옥삼이 또 갖다 버렸겠지. 그리고 낮에 옥상에 올라올 때 쓰는 그 모자, 그 돌돌돌 말아가지고 라탄으로 되는 거, 그 아만 찾아도 없다. 그게 햇빛을 많이 가려주거든. 그래, 작년에 서울 갔을 때 제클린 언니가 양산을 하나 선물을 해줘가지고, 그거는 이제 케이스도 이쁘고 그 케이스가 조그마한 가방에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그거는 내가 단디 잘 여놨더만은 그거는 그대로 있는데, 아, 이제 오늘부터 그거 쓰고 댕겨야 되겠다. 없다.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솔량 학교에서 무슨 빨강머리 앵 코스프레 한다고 그 신발을 롱부츠 말고 반부츠 그거가 있어갖고 찾으니까 그걸 신어야 돼갖고 없다. 없으면 뻔한 거 아이가.
그래가 아빠한테 전화하니까 아, 신발 그리 그리 생긴 거 못 봤나 이렇게. 몰라? 당신 버렸나 이러면. 내가 그걸 왜 버리는데 이 사람아. 잡아떼는 데는 또 막 타고났다 아이가. 잡아떼보면 장땡이다. 안 버렸대. 그럼 누가 갖다 버리노? 행운이가 갖다 버리나? 희망이가 갖다 버리나? 기쁨이가 갖다 버리나? 발이 달려가고 집을 나가나. 아, 진짜 불치병인 건 아는데 와, 얘 중증이다, 중증. 중증이다. 내가 그래 당근을 한 번도 못 해봤다. 이날 이때껏 겨울 코트 내가 갖다 버려갖고 그것 때문에 내가 저번에 한번 얘기해줬지. 엉성시럽다, 엉성시러워. 저를 우해야 되겠노. 그것만 갖다 버렸겠나. 장바구니 내가 가게에 출퇴근할 때 매일 간식을 만드니까 그거 들고 다니는 라탄 장바구니 말고 마트 가면은 쓰는 큰 장바구니 있잖아. 마트에서 파는 거. 그거를 세 개를 가게에 놔놨더만은 서실장 반찬 해주고 담으려고야. 그럼 큰 게 잘 들어간다 아이가. 밑에 바닥도 넓고 해가지고 없다. 아, 이제 감지를 힘도 없고 나이 먹어 감지를가 될 일도 아니고. 아, 그래가 아예 그거는 묻지도 않았다. 묻지도 않았어. 아, 마누라를 좀 갖다 버리지 진짜로 막. 아, 진짜. 야들아, 네가 아빠 저 왜 했으면 좋겠노? 아, 좀 집 좀 나갔으면 좋겠다. 집 나가갖고 18번이 나는 혼자 원룸 얻어갖고 살모 된다고. 요새는 집 나가래도 집도 안 나간다. 내가 왜 나가는데? 옛날 같으면야 싸우고 이러면은 나가라 소리 안 해도 알아서 탁 나가더만 언젠가부터 집 나가래 집도 안 나가고 방문을 그렇게 장가보고 이라대. 아휴, 아유, 갑자기 우리 유관순이하고 돌깡패 언니 말이 생각난다. 맨날 가게 한 번씩 오면은 형부들 욕 실컷 하다가 결론은 내한테 이년아 김서방한테 잘해, 서방이 최고야 이러고 간다 안 했나? 그 한날 내보고 내가 물어봤지. 언니야 왜 해야 되노? 이러니까 너 김서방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이러대. 뭔 소리가, 뭔 봉창을 두드려 샀네 이러니까 이년아 못 죽이면 데리고 살아. 어쩔 수 없어. 우리도 70 넘은 언니들한테 아직 배우고 있어. 언니들도 모르겠대. 그게 답이다, 그게 다. 아, 진짜 하루 이틀도 아니고. 행운아, 엄마가 이래 살아야 되나? 아침부터 아빠 때문에 ST 받아야 되나? 엄마가. 나만 아는 게 없다. 나만 아는 게 없어. 이제 앞으로 방법을 바꿨다. 지가 갖다 버린 거, 응? 똑같은 거 있지? 비슷한 거 자기 카드로 인터넷에서 솔량 보고 좀 살아야 되겠다. 이제 내 돈으로 안 사고 필요한 거. 내가 진짜 당근 한번 해보는 게 내 버킷리스트, 버킷리스트. 아이고 주여. <laughs> 아유 진짜. 아, 그건 그렇고 어제 내 목소리 좀 돌아왔지. 가음도 안 질렀는데 목이 왜 갔는지 몰라. 내가 진짜 우리 억삼이 때문에, 우리 억삼이 때문에 이러다 진짜 몸에 살이 이제 사리가 10살아가 아니고 이제 11살아 됐지 싶다. 11살아 됐지 싶어. 하, 진짜 답 없다. <laughs> 그건 그렇고 그래. 어제 행운이 데리고 요새 산책하는데 행운이가 요즘 많이 까칠하다 했잖아. 전에는 고양이 같은 거 지나가면 행운아 그냥 우리 가던 길 가자 이러고 뭐 지지 그러면은 바로 돌아섰는데, 고양이 아들이 눈이 밝으니까 어두운 데서도 고양이 멀리 지나가잖아. 그러면 아들을 사냥하려는 그런 모션을 취한대. 그러니까 간간히 잊을만 하면 나오는 뉴스에 보면 우리 산책하다 고양이들이 막 화단 같은 데 막 숨잖아. 특히 진돗개들은 사냥 본능이 있으니까 화단 안에 숨어있는 고양이를 갖다가 막 기습 해가지고 물어 죽이고 이런 게 벌어지잖아. 아니, 행운이 요새 사냥 본능이 나타나가지고 내가 더 조심을 하고 훈련을 좀 시켜야 되겠다. 막 으르렁거리고 이러지는 않는데, 야, 근래 조심시켜야 되겠어. 눈을 차단을 하든지. 그건 그렇고 우리 집에 있지 고양이 저번에 내가 누구, 아, 갑자기 이름도 생각 안 난다. 아, 우리 뒷발이 누가 중성화 수술한 거 그거 영상 올려놨잖아. 에삐라고 한 3년 전에 안 나타난 지 이제 2년 다 돼가네. 있었는데 유일하게 중성화가 돼 있는 아이였거든. 근데 야, 얼마 전에 출근을 하는데 요놈 새끼가 <laughs> 가게 가는 길에 어떤 옷가게 앞에서 누워갖고 뱃을 딱 째고 있는 거야. 팔자 좋게 딱 누워가 이제 그루밍 하면서 배 째고 있대. 햇빛을 쬐고 있대. 알고 봤더만은 그쪽에서 애 사료도 주고 걷어먹이는 거야. 옛날에 우리 집 1층에서 장사할 때 깜돌이라고 있었는데 우리 상준이가 그때 그 알을 되게 예뻐했지. 통조림 맨날 사다 주고 이랬는데 우리 집 가게 들어와갖고 가게 방에서도 자고 이랬거든. 가는 부침성이 좋아가지고 <laughs> 방에서 시원할 때 뭐 그리고 뭐 추울 때 더울 때 하여튼 가게 방에 들어와서 자고 그랬어. 그래 장사할 시간 되면 실 나가고. 야는 너무 붙임성이 좋아갖고 동네에 카페, 여행사 이런데 그 여행사에는 깜돌이 집하고 있잖아. <laughs> 전용 집도 출근하면 이게 과장님이 집을 딱 밖에 내놓고 물하고 사료그릇 밖에 딱 내놓으면 야 집안에 들어가 자고 막 이랬거든. 그 동네에서 좀 유명했는데 어느 순간 안 보이더라고. 그래. 우리 그 에삐가야. 아이고 뭐 해를 당했는가 싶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뭐 길냥이라도 보살피는 데가 있고 저렇게 잘해주는 데가 있어갖고 우리 나보다 더 잘해주는 데가 있어서 우리 집에 이제 안 오는갑다 싶은 게 걱정했는데 얼굴 봐서 참 다행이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 그래 하여튼 결론은 우리 행운이 산책할 때 내가 더 조심을 해야 되겠다. 사고 안 나게 다짐을 했습니다. 내 목소리 좀 많이 돌아왔지? 아니 그래 고함도 안 질렀는데 목소리가 목이 가가지고야. 네, 우리 억삼이 갖다 버렸다고 전에 같으면 야 이 미친놈아 마누라를 좀 갖다 버리라 막 감 세게 지르면 머리 띵 하거든. 이제 그런 거 안 한다. 뭐 밥상까지 엎어봤는데도 못 고치는 거 뭐 중증장애다 중증장애. 저 불치병인데 뭐 감 질러봐야 뭐 하겠노. 그리고 요새는 또 안 됐다. 불쌍하다니까. 나이 육자 달고야. 늦둥이 딸내미한테 지금 막 가입이 되고 뭐 한다고 한다고 막 열심히 하니까 마누라 뭐 가게 또 <laughs> 달세까지 자기가 충당해야 되고 5월달에 종부세인가 그것도 우리 억삼이가 냈거든. 그러면 저리 열심히 사는데 열심히 하는데 측은해가지고 내가 가음 안 지른다. 아 근데 속으로 놀라니까 힘드네. 기쁨아 엄마가 좀 물 해놨잖아. 물 먹어라. 아, 그 어제는 또 솔량 이제 일본 유학 이거 유학원 알아보고 해야 되니까 학교에서 전통적으로 뭐 와세다나 게이오 뭐 조치대학교 이런 데 소피아 가는 아들 그 통하는 유학원 전화번호 알아와가지고 또 지랑 같은 반에 있는 애가 또 와세다 원해가지고 먼저 이제 알아봤는데 아, 원서 3개 썼는데 440만 원이란다. 그 제가 아빠가 그 얘기를 듣고 한숨을 확 쉬면서 <laughs> 우리가 코로나 때부터 너무 많이 절었다 아이가. 아이고 우야노 여보 <laughs> 어쩌노 이러니까 안 되면 빛이라도 내야지 이라더라. 그래 안 됐어. 내가 가면 안 지른다. <laughs> 힘들어 죽겠지? 엄마도 목이 잠겨갖고 잠이 부족해가 몸이 뒤니까 엄마도 힘들다. 아우 햇빛 진짜 되게 뜨겁네. 햇빛 되게 뜨거워. 우리 구독 식구들 이름 불러드리고 이제 옥상에 정말 지금부터 물을 줘야 되면은 이것도 일인데 1시간씩 줘야 되는데 아이고 막 죽으면 죽고 말뭐 말고 있지. 아 귀찮다. 어떤 꽃 하나도 풀 한 송이 한 포기도 이제 옥상에 안 올릴 기다. 내가 전방 문 닫고 살면은 뭐 그때 뭐 유리알처럼 반짝반짝 이쁘게 뭐 가까워갖고 살지 뭐. 아가씨야 온 전신에 꽃가루네. 물 마셔라. 물 마셔라. 눈물을 왜 이리 많이 흘렸노? 우리 구독 식구들 이름 불러드리고 보자. 우리 저번에 오셨는데 내가 뭔 살펴가 이제 불러드리네. 우리 신칼라 있는데 이름이 <laughs> 들으면 안 까먹겠더라. 오돌이 될 뻔. <laughs> 오돌이 될 뻔 언니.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는 이야기 얼마 전에 들어오신 우리 신칼라, 그리고 윤상욱님, 우리 진진진 언니, 자수정 언니, 그리고 웃음이 에이코 언니, 일본에 계신 우리 직가님, 조봉길 언니, 반야심 언니, 아이고 요새 통 안 보이시네 또. 그 다음에 진돗개님, 최백언님, 짱냥이, 그 다음에 정성실이 언니, 정인자 언니, 우리 은하 언니, 황혜진 언니, 그 다음에 우리 가을 언니, 소심쟁이 가을 언니, 언니야 한 달 넘었대. <laughs> 가을 언니도 워낙 바쁘더라 일이. 그 다음에 보자, 우리 호두댕이 언니, 어제 했지 참. 우리 복돌이 언니, 지란이 언니, 지경이 언니, 지금이 언니, 우리 복돌이 언니, 지금이 언니다 참. 그 다음에 보자, 우리 상현이 언니, 우리 구독 식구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